대장에 암이 자랄 때 나타나는 증상. 첫 번째, 혈변 또는 직장 출혈. 대장암의 초기 증상으로 변에 피가 섞여 나오거나 배변 시 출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변비 또는 설사. 소화기관의 암이 진행되면서 배변 습관의 변화가 나타나고 설사, 변비가 번갈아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잔변감. 화장실 갔다 왔는데도 대변이 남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가는 변. 대장 내 암이 크기를 차지하면서 변이 가늘어지거나 모양이 변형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복통 및 복부 불편감. 복부의 지속적인 통증이나 팽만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체중 감소. 식습관 변화나 운동량 변화 등 원인 없이 급격한 체중 감소가 나타날 수 있는데, 아, 이런 경우에 암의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식욕 감소. 암의 진행으로 인해서 소화불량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고 식욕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여덟 번째, 피로감. 암으로 인한 만성 출혈, 빈혈로 극심한 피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, 대변 색깔 변화. 대변이 검거나 어두운 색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증상은 장출혈로 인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. 열 번째, 가스하고 냄새가 역한 방귀. 평소보다 가스가 더 많이 생기고 악취가 심해졌다. 그러면 암으로 인한 장내 미생물 변화가 그 원인일 수 있습니다. 대장암은 초기에 증상이 거의 없어서 발견이 쉽지 않기 때문에 내가 증상이 없더라도 정기적인 검진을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. 오늘도 해밀리 하세요..